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만 나와도 안심하고 몰빵할 텐데. 근데 사실 그 양극재 섹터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가 네, 절대 안 나올 거라고 <laughs> 봅니다. 뭐 에코프로 비엠이든 엘엔에프든 네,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는 절대 안 나올 거라고 보고요. 뭐 에코프로비엠 주주분들이 이제 가끔 그렇게 말씀하세요. 우린 수직 계열화가 잘 돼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죄송한 말이지만 네, 그 수직 계열화가 잘 돼 있다라고 하는 에코프로비엠 절대 영업이익률 두 자릿수가 안 나와요. 안 나와. 두 자릿수가 안 나오죠. 그리고 심지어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에는 어, 수직계열화가 어, 삼십 퍼센트인 상태예요. 전구체 기준. 보세요. 이거 이상하지 않아요? 전구체 수직계열화가 삼십 퍼센트가 됐는데 영업이익률이 육 퍼센트라니까요. 이 수직계열화라고 하는 게 영업이익률에 미치는 영향이 얼만큼 크지 않냐. 수직계열화가 영업이익에 이익률에 미치는 영향이 생각보다 적을 수 있다. 생각해보세요. 싸니까. 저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항상 라이브에서 했던 얘기지만 뭐 그렇게 급한가? 좀 이렇게 생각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코스모가 양극재 이익률이 십 퍼센트가 넘었다고요? 코스모신소재가요? 아닌데요? 코스모신소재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 못 넘겼는데요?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그거죠. 엠엘씨씨도 같이 있죠, 사업이. 맞습니다. 저 종공님 말씀에 완전히, 완전히 동의해요. 완전히. 네, 캐파 증설 속도로 평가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저도 동의하고요. 네, 모양만 보여주면 됩니다. 다른 이유보다 제가 보유하고 있어서 안 오르는 거예요. 네, 꼬꼬님.
꼬꼬님 팔면 오르나요? 네. 꼬꼬님 바로 팔아주세요. 농담이고요, 농담. 뭐야? 야, 근데 코스모신소재 여러분 이거 알고 계셨나요? 코스모신소재 지금 주요 제품 매출 구성이 보니까 양극 활물질이 팔십오 퍼센트네. 얘네 언제 이렇게 바뀌었지? 네. 제가 기억하기로는 양극 활물질 매출이 훨씬 더 낮았었는데 어느새 네, 기능성 필름 쪽 매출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되네. 네. 그만큼 양극 활물질 매출을 많이 키운 거겠죠? 많이 키웠네요. 어, 네, 나노신소재는 그러네. 확실히 영업이익률이 좋긴 하네요. 뭐 그냥 굳이 계산하지 않아도 딱 봐도 좋죠? 나노신소재. 인정, 인정. 좋네. 양극재 같은 경우에는 엘앤에프가 못했다라기보다는 일단 뭐 기본적으로 양극재 업체들 자체가 이익률이 좋지가 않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엘앤에프 이번 분기 영업이익률이요? 그건 안 보는 게 좋습니다. 네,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확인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거를 보여드린 거는, 제가 에코프로비엠의 실적을 보여드린 거는 양극재 회사의 영업이익률이 기본적으로 높지가 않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네, 보여드렸던 거고, 엘앤에프의 뭐 상승 모멘텀이라고 하면은 사실 뭐 많죠. 너무 많죠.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그래서 저번에 한번 정리를 한번 했던 거, 이렇게 한번 정리를 했던 것이었고요. 엘앤에프의 상승 모멘텀 어디서 터질까에 대한 부분은 저는 대략 이 여덟 가지 정도로 정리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만들어놨던 영상이 있으니까 뭐 기회 되실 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사실 그렇지 않나요? 엘앤에프 주가 여기서 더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지 않나요? 그래서 추가 하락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 안 하고 있는데, 아, 진짜 좀 엘앤에프가 좀 많이 올라가지고 좀 기분 좋게, 기분 좋게 라이브를 할 수 있는 좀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아, 플라잉님 말씀도 맞죠. 예. 가격을 올리면서 매수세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떨어지는 걸 줍줍하겠다라는 마인드. <laughs> 뭐 일단 하반기에 뭐 나올 이슈들이라고 하니까 뭐 기다려보면 되겠죠. 영업이익 얼마가 가야 적당한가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뭐 저는 좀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한 이 정도 생각하는데요. 뭐 사람마다 이제 또, 어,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겠지만, 이제 한 종목에 올인하지 마세요. 아, 예, 놀부님, 그 말 제가 새겨 듣겠습니다. 다, 그러니까 제가 사실 이번에 엘앤에프 보면서 느낀 게, 아, 좀 코스모신소재, 그리고 포스코, 좀 엘앤에프 이런 식으로 좀 나눠서 사-, 샀더라면 조금 더 마음이 편안했을 텐데, 어, 그런 생각 저도, 저도 좀 해보고요. 근데 저는 또 다시 돌아가도 아마 같은 같은 행동을 아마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 성향 자체가 A, B, C를 비교했을 때 제가 꼭 이래요. 꼭. 그래서 이게 약간 이런 것 같아요. 기다려보죠. 기다리면은 또 좋은 소식 들려올 거라고 생각하고, 하반기 때 나올 만한 이슈들 많이 있으니까 이거 기다리면서 하반기 뭐 충분히 버틸 수 있다, 좀 이런 생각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어, 쌈팡님! 어, 쌈팡님 후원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신나는 주말 되세요. 네. 쌈팡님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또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저의 주절주절 뭐 이렇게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저도 여러분들 얘기 재밌게 잘 들었고요. 모두 또 즐거운 주말을 기약하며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그 제 채널을 후원해주시는 경수님, 그리고 영옥님, 이영옥님, 스윙장이님, 정석임님, 그리고 무식은 죄아님, 미스터진님, 쌈팡님, 그리고 순이티비님, 부자엄마님, 문창영님까지 항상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 예, 추공님! 아, 추공님도 후원 <laughs> 감사합니다. 만원으로 맛있는 또 제가 커피 한 잔씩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더운, 무더운 여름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함께. 추공님 너무 감사드리고, 추공님 저희 인터뷰 나와주세요. 추공님. 제가 그 추공님한테 인터뷰 나와달라고 제가 계속 꼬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오실 수 있게끔 여러분이 추공님 볼 때마다 인터뷰 인터뷰 얘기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농담이고요. <clears throat> 추공님 시간 되실 때 인터뷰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만 여러분 물러가도록 할게요. 모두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